할렐루야. 저희 필라 등대교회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창립 10주년을 맞이하여 감사와 초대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사님, 창립 10주년을 맞이하시는 목사님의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먼저 이곳 필라에 연고자도 없었던 황무지에 등대교회를 개척하신 동기와 사명감에 대해서 한 말씀 여쭈겠습니다.
예, 이곳 필라델피아는 그 아펜젤러 우리 감리교회 초대 선교사인 아펜젤라의 출신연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펜젤라 선교사의 빚을 갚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20년 동안 중경교회에서 목회를 했지만은 개척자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면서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몇 달이 지나도 교인 하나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이 고생스럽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궁금한 것은 현재 성도가 몇 명이나 됩니까?
저희 한 40명의 성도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비전과 목회 성공을 위해 그리고 신앙인의 영혼 구원을 위해 무슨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요?
예, 우리 교회는 사랑의 빛을 비추는 필라 등대교회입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과 사랑의 섬김, 제자 양육을 목표로 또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라고 하는 그 증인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목표로 이렇게 목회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10주년 행사와 필라 지역의 부흥 발전을 위하여서 이번 부흥성회를 개최하시는 걸로 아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느덧 10년이 지났습니다. 참 이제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감격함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 10주년을 준비하면서 40일 동안 특별 기도회를 은혜 중에 마쳤고 이번 10주년을 통해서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오셔서 우리 수고하신 분들 또한 함께 기쁨을 나누고 또한 함께 오셔서 축하해주는 귀한 현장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꼭 오셔서 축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